겨울이 오고 있다. 아니, 벌써 왔다. 나는 아직 나의 가을을 보내고 있다. 이번 가을은 유난히 모든 것이 힘들었다. 좋은 성과도 있었지만 그냥 다 내려놓고 싶은 날도 있었다. 하지만 그 가을이 가고 있다. 잘 버틴 나 자신 칭찬해. 이제 겨울을 맞을 준비를 한다. 지하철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니 겨울이 다가왔음을 실감한다. 회사 집, 회사 집을 반복하는 일상이지만 그래도 크리스마스 시즌을 느끼며 한 해가 다 갔음을 실감한다. 이렇게 시간이 가는구나. 세월이 속절없게 느껴진다. 언제나 들르는 카페. 나의 하루를 책임지고 있다. 커피 홀더의 손흥민 선수. 큰 관심이 없었는데 이번에 십육 강전에서 매우 멋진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팀을 위한 그의 마음과 우는 모습에 같이 마음이 찡했다. 아무튼 우리나라 선수들 모두 너무 잘했고 멋졌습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서 겨울이 다가옴을 느끼고 있다. 외투와 스웨터를 꺼내 입기 시작한다. 드라마 슈룹이 끝나서 너무 아쉽다. 김혜수의 불꽃 연기가 너무 멋졌고 눈썹마저 연기하는 그녀의 내공에 놀랐다. 역시 어느 분야에서든 자기 일에 프로인 모습이 멋진 것 같다. 며칠간 겨울비가 왔었다. 이 비가 내리고 나면 추워지겠지. 거짓말같이 따뜻했던 날들이 지나고 이제 진짜 겨울이 오겠구나 생각한다. 앉아서 기다리는 것도 일상이 되었다. 가끔 삶이란 게 별거 없다는 생각이 든다. 그냥 이렇게 살다 가는 거구나 하는 느낌. 일상의 평범함이 얼마나 지켜지기 어려운 것인지, 그 하루하루가 아무 일 없이 지나가는 것이 얼마나 기적 같은 것인지 점점 더 느끼게 된다. 여기 앉아서 이렇게 카페의 메뉴를 보는 것도 잠시의 휴식을 준다. 겨울비 하면 또 김종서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다. 아무튼 나의 출근은 계속된다.
트리를 보니 괜히 미소가 지어진다. 나 홀로 예정인 크리스마스지만 그래도 즐겁다. 회사 집 회사 집의 일상은 반복되지만 그 안에서 느끼고 생각하는 것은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다. 매우 비관적일 때도 있고 매우 긍정적일 때도 있다. 어떤 걸 선택하느냐는 본인의 몫이겠지만 최대한 좋은 선택을 하려고 노력한다. 이제 겨울을 맞이해야겠다. 나만의 방식으로 가을이 잘 정리된 것 같다. 야호, 겨울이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롱패딩을 꺼내 입었다. 추운 거 정말 싫어하는데 역시 겨울은 추워야 제맛인 것 같다. 오늘도 옷깃을 여미고 커피를 사러 나간다. 몇 주 뒤로 예약되어 있는 건강검진이 슬슬 걱정되기 시작한다. 너무나 오래전에 받고 오랜만에 받는 것이기에 폭풍 검색을 해본다. 그래도 스물스물 올라오는 걱정은 어쩔 수 없다. 머릿속으로 온갖 시나리오를 상상하며 안정을 찾으려 애써본다.
한 해가 마무리되고 있다. 한 해 동안 이런저런 일도 많았고 개인적인 성취도 있었지만 노처녀 K로 구독자 친구님들을 만나게 된 것이 가장 기분 좋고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을 알게 되어 기쁘고 함께 행복한 일들만 가득한 날들이었으면 합니다. 남은 한 해 따스한 날들 되시고 함께 행복하자고요. 구독자님들께도 힘이 되는 노처녀 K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Merry Christmas and thank you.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